안녕하십니까. 하늘보좌 축복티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천이십사 년은 천년왕국의 원년으로 선포합니다. 여호와 이레 영원혁명 이루다. 하나님 사랑 앞에 예수 그리스도 은혜 안에서 온유와 겸손한 자세로 순종하며 계명을 지켜 믿음, 소망, 사랑, 감사, 성령 충만함으로 여호와 하나님의 뜻에 따라 구원과 영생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대한민국을 선교 항구로 들어서신다. 새로운 성경 요약 완료. 만남의 날 공지. 삼월이면은 새로운 성경 요약이 완료될 것 같습니다. 만남의 날 공지합니다. 하늘보좌 축복티비 동영상 백 개 올려갔고요. 그 다음에 만, 만 번의 조회가 달성될 거라 믿습니다. 그걸 기념하기 위하여 함께 모임을 갖고자 합니다. 하나님 사랑 앞에 예수 그리스도 은혜 안에서 하늘보좌 축복티비 구독자님들을 초대합니다. 댓글 남겨주시고 참석 부탁드립니다. 일시 이천이십삼 년 사월 육일 오후 두 시에서 다섯 시, 장소 양평 강하면 강남로 사백 우렁쌈밥. 새로운 성경 성경적 근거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자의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만을 말하며 하신 말씀처럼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만 기록하였으며 장래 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하신 말씀과 같이 개인, 나라, 인류의 장래 일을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것만 기록하여 책으로 만들었습니다. 제백십오 권 하나님의 말씀. 아브라함의 자손 대 성령으로 잉태한 예수. 너희는 아브라함으로부터 다윗까지 십사 대 흘렀으며 또한 다윗부터 바벨론까지 십사 대가 흘렀으며 바벨론부터 예수가 태어날 때까지 또 십사 대라 하여 십사 대요 십사 대요 십사 대라며 신기하게 생각하고 그와 같은 역사 속에서 나의 아들 예수가 태어났다 그리 말함이니 십사로 나누는 것이 무엇이더냐? 그저 아브라함에서부터 예수가 태어날 때까지 그것을 사십 대요 오십 대요 하면 될 것을 그를 잘라서 십사 대요 십사 대요 하며 그것을 신기한 것처럼 만들어내니 이것이 바로 성서를 가지고 장난치는 것이요 너희 인간의 생각으로 했음이니라. 너희는 여기서 결정을 지어라. 지금의 믿음의 길을 가는 종교 집단의 지도자, 너희는 그와 같은 후손이 나의 아들 예수라 말한다면 성령으로서 잉태한 나의 아들이라는 말을 하지 말 것이며 성령으로 잉태한 나의 아들이라 말한다면 육으로 십사 대가 그리 지내갔다는 것을 말하지 말아야 할 것이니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해서 가도록 하라.
사람의 자식으로서 사람에게서 잉태한 나의 아들 예수라면 그의 십사 대손이라 할 것이며 성령으로 잉태한 나의 아들이라면 성령으로 바로 태어난 일대로 보라. 모두는 바로 나를 아버지라 직접 부름이니 일 세대이며 나의 아들 예수도 그와 같이 일대였음을 잊지 말라. 어찌 하늘의 나 여호와의 아들이라 하며 성령으로 잉태한 그것을 인간의 족보요 인간의 역사에 견주어 따지는가. 제백십육 권 하나님의 말씀 시작도 끝도 없는 진리. 시작도 없으며 끝도 없는 것이 나 여호와의 진리요 내가 너에게 깨우쳐 주는 것이니 이 세상의 모든 진리는 다 내가 하늘에서 땅으로 내려 보냈음이니라. 바람이 스쳐가는 것처럼 나의 진리와 나의 참뜻이 너희와 항상 같이 하고 있으며 내 주변에 있음이니 그를 찾아 바르게 쓰느냐 못 쓰느냐에 따라서 변하고 못 변하는 것이니라. 그러니 너희는 여기서 깊이 깨우치라. 인간사 스승이여 부모여 이웃이여 형제로부터 세상사에서 배우고 또 바른 것을 듣는 것은 모두 나 여호와의 진리요 나의 뜻임을 알아야 할 것이니라. 세상 인간사에서 바르게 알고 바르게 가르치는 것은 너희 인간이 역사했다 해도 곧 하늘의 뜻이요 나 여호와가 역사하는 것을 대신하는 것이며 나의 가르침을 듣는 것임을 알라. 나의 성서에 기록되어 있는 것은 몇 가지가 아니 됨이니라. 제백십구 권 하나님의 말씀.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성서에 기록하기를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거듭난다 했음이니 이는 나에게 오르는 길을 가는 것이요 그러니 선함이 중요한 것이요 선행으로 거듭남이니라. 악한 일을 행하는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그리 전하였음이니 악한 자도 부활로 오는 것이 아니라 악한 자가 심판을 받을 때 그 대가를 치르는 것이며 지옥으로 감이니라. 그러니 다시 생명으로 가되 인간의 생명이나 하늘에 오르는 구원의 길이 아니라 그 죄에 따라서 벌레요 짐승이요 지옥이요 그와 같은 형국으로 거듭난다는 것이니 이 뜻을 안다면 과연 어찌 살아가야 할 것인가? 그 선택은 너희의 자유이니라. 요한계시록. 사랑하는 마음이요 나의 아들 예수와 같은 마음이요 천사와 같은 마음이 아니고는 너희는 성서의 내막을 알 수 없으니 요한계시록을 아무리 풀어서 백성을 구한다 하여 제가 나로부터 명받은 자라 하며 제가 성인인 채해도 그를 풀 수가 없는 것이니라. 너희는 요한계시록이라는 것을 풀어서 그것으로서 백성을 구한다는 거기에 젖어 있어서는 아니 될 것이니라. 계시록에 얽매이는 것 그 모두가 부질없는 삶이니 그 이치를 아무리 붙잡고 깨닫는다 해도 사랑을 모르며 사랑을 베푸지 아니하면 그 의미를 알 수 없으며 나의 백성을 죽이는 역할만 하게 되어 있음이니라. 새로운 성경으로 온 세상을 덮어라. 하나님께서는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선지자 김용칠님을 정하시고 한국으로 말씀을 내려주시고 예, 녹음을 한 후에 새로운 성경으로 출판을 완료하였습니다. 이제는 제자들이 일어나야 할 때입니다. 새로운 성경을 정독한 후 만백성을 구하기 위하여 말씀을 전파해야 될 때가 왔습니다. 광고, 도서 판매 및 후원, 새로운 성경을 통한 십사만의 횃불의 선봉장을 모십니다. 초빙합니다. 하늘보좌 축복티비 가족을 소개합니다. 유튜버 새로운 성경 선지자의 강론이 있습니다. 유튜버 진리의 성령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십니다. 참 좋은 공인중개사 우릉쌈밥, 새로운 성경 문고, 에덴동산 체험관, 하늘보좌 축복관, 새로운 성경 그룹, 선교경제청, 선교한국, 서상동불, 한동감나무의 비밀이 있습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끝까지 시청하여 주신 구독자 여러분 가정에 하나님의 사랑의 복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의 복과 성령 충만함의 복이 갑절로 충만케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